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코로나 전이었던 것 같아요. 경기도 용인에 살고 계시는 여성분과 상담을 진행했었는데 그분은 모 수영복 브랜드 회사를 다니다가 퇴사하고 N브랜드 옷가게를 창업하신 분이셨어요. 퇴직금과 여윳돈을 합해서 총 1억 8천만 원을 들여서 연고도 없는 다른 지역에 가게를 차렸다가 올해 초에 폐업을 하셨고요. 2년 정도 운영을 하시면서 퇴직금 1억 8천만 원을 고스란히 날린 셈이죠. 그분이 비단 이 옷가게 하나만을 하셨던 건 아니었어요. 직장을 다니면서 부업도 같이 여러 개를 하셨는데 떡볶이 배달집, 그리고 저에게도 생소한 좀 이상한 브랜드의 건강기능식품과 화장품 판매였어요. 직장생활, 음식 장사, 그리고 영업, 또 옷가게까지 불과 5년 사이에 다 일어난 일이죠. 이분이 이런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된 계기가 바로 지름길 모드라는 이론에 대해서 알게 되고 나서였다고 했어요. 지름길 모드. 글쎄요, 저도 자기개발 서적이나 여러 강연에서 자주 들었던 용어인데 지름길 모드가 진짜 존재하는지는 아직도 사실 의문이에요. 온갖 책과 강연, 그리고 유튜브 영상 등을 통해서 이 지름길 모드를 파기 시작을 했고, 주변에서 지름길이라고 안내하는 사람들의 말에 이끌려서 앞서 이야기한 일들을 하게 된 거였어요. 이분은 심지어 당장에 퇴사를 하라는 그런 조언까지도 받았다고 해요. 수백만 원짜리 6개월 코스 컨설팅을 받는 과정에서 말이죠. 떡볶이 배달집은 직접 운영하지 않아도 되는 구조라고 누군가가 프랜차이즈 대표를 소개시켜 주어서 시작을 했고, 건강기능식품과 화장품 판매는 몇 사람에게만 판매를 하고 그 사람들이 다시 내 밑으로 들어오면 일명 이 네트워크 효과를 가질 수 있다는 말에 좀 혹한 거고요. 마지막 옷가게는 관련성 있는 사업을 좀 하라라는 조언을 듣고 의류 관련 직종이 있었으니까 가게를 인수한 거였어요. 새로 차리긴 했지만 운영 능력 부족, 외부 영향으로 문을 닫은 거고요. 이분은 이것 외에도 다양하게 지름길을 팠는데 죄다 돈이 드는 것 뿐이었어요. 작게는 100만 원에서 많게는 옷가게 인수까지. 지름길을 외치던 그가 끝까지 지름길을 찾지 못했던 건 순전히 그분의 잘못이었을까요? 얼마 전에도 사업으로 크게 실패를 하신 분이 메일을 주셨는데 이분은 지금 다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 누군가가 퇴사해라, 돈을 버는 지름길을 알려주겠다 라고 하는 바람에 역시나 퇴사를 하고 우유 관련 사업을 좀 한 거고요. 물론 단순히 누군가가 한마디 했다고 해서 이 퇴사를 한 건 아니겠죠. 어딘가에 꽂혀서 그리고 그걸 파다 보니까 자신도 모르게 빠져들게 되어버린 거예요. 단언컨대 지름길은 이 세상에 없어요. 글쎄요, 금수저라 하면 지름길인 중간에 툭 하고 떨어진 행운이 있을 수 있겠죠. 다만 지름길 한 중간에 놓여 있다고 해서 더 빠른 길을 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원래 길로 가는 사람이 더 빨리 갈 수도 있다는 이야기인 거죠. MJ 드마코라는 사람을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부의 추월차선이라는 책으로도 좀 유명한데 디지털 노마드로 유명하죠. 즉 일하지 않고도 돈을 버는 사람을 뜻해요. 이 디지털 노마드를 통해서 한 해 수십억 원을 벌어들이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의 두 번째 저서 Unscripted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정확히 138쪽인데 지름길은 오로지 속임수에 불과하다고 말이에요. 빠른 결과를 요구하는 전자레인지 삶을 살고 있는 게 요즘의 문화라고 하면서 지금 당장 지름길을 찾지 않으면 남들보다 훨씬 뒤처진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속고 있는 것이라고 일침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참 웃기죠. 부의 추월차선, 즉 지름길을 찾아서 그는 돈을 많이 벌고 있는 것 같은데 책의 내용에는 지름길은 없다라고 못을 박으니까 말이에요. 그는 본인이 전파하는 디지털 노마드, 즉 부의 추월차선을 전파하는 과정에서 이런 수많은 질문들을 받았다고 했어요. MJ, 순식간에 부의 추월차선으로 갈아타는 버튼 같은 걸 알려달란 말이야 라고 하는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MJ 드마코에게 이메일로 아니면 만나서 심지어는 수천만 원을 줄 테니까 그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결코 그는 지름길 버튼은 없다라고 했어요. 앞선 옷가게로 큰 돈을 날리신 분은 철저히 지름길을 찾고자 했어요. 본인이 일하지 않아도 돈을 벌고 싶었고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수입을 벌어들이고자 했죠. 하지만 결과는 그리 좋지 않았어요. 누군가는 그게 오프라인이어서 좀 안 되었던 거야 라고 상담을 해주기도 했다고 해요. 맞는 말이기도 해요. 다만 중요한 건 오프라인이어서 안 됐다라기보다는 지름길 모드를 너무 맹신한 탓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실제 직장생활 관련한 전자책을 좀 그분이 써놓기도 했고 유튜브도 하셨어요. 지금도 역시나 블로그를 운영하고 계시고요. 장사에서도 이 지름길 모드를 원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처음부터 대박을 내겠다는 일념을 가지죠. 그래서 좋은 브랜드를 선택하려고 하는 것이고 신박한 아이템을 고르고 또 골라요. 정작 남들도 그 지름길을 알고 있지만 가지 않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우린 거기에 쉽게 빠져들고 말죠. 방금 전에 말한 그분이 다행인 건 지금은 아주 작은 가게를 하나 하고 계세요. 그리고 행복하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작은 배달집이긴 하지만 직장생활 못지않게 벌고 있다고, 그래서 기분이 좋다고 말이에요. 이 마음의 안정을 찾으신 거겠죠. 그간 스트레스 때문에 병원 신세를 계속 지기도 했으니까요. 여기서 조금 역설적인 건 지름길 모드를 잘 이해한 사람들의 성공담이에요. 그러니까 외부적으로 보이는 지름길이 아닌 내부적인 지름길, 내 마음의 지름길을 잘 이용하는 사람들이요. 사실 성공이라고 하기보다는 좀 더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먼 미래를 바라보고 또 차곡차곡 곳간의 양식을 쌓듯 무언가를 저장하는 것, 그게 그들이 말하는 지름길이 아닌가 싶어요. 표현이 곧장 가는 또 빨리 가는 지름길인 거지 알고 보면 그게 아니라는 거죠. 꾸준히 노력해서 성공한다. 참 진부한 말이죠. 다만 우리는 생활 속에서도 이런 실행들을 잘하는 사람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어요. 아주 측근들 중에도 이런 사람들이 좀 있지 않나요? 단순한 예로 담배를 끊는 사람들, 이분들은 어떠한 약을 통해서 담배를 끊었을까요? 아니면 마음가짐과 노력을 통해서 담배를 끊을 수 있었을까요? 다이어트 약도 마찬가지겠죠. 무언가 특별한 살 빼는 지름길이 있는 약을 먹어서일까요? 아니면 식단 조절을 하고 운동을 하면서 살을 뺐을까요? 당연히 누구나 알고 있는 지름길을 선택하지 않고 노력으로 이루어낸 결과물일 거예요. 어제 아파트 근처를 한 바퀴 돌면서 산책을 하는데 잔디밭이 있는 화단 중간에 작은 지름길이 하나 있는 걸 발견했어요. 분명히 아파트가 지어지는 시점에 이 만들어진 길은 아닌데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생긴 길이었어요.
보도블럭 위로 지나다녀야 하지만 좀 더 빨리 가고 싶고 내가 편하기 위해서 그 화단 중간을 좀 가로질러 간 거겠죠. 사람은 누구나 다 지름길을 원해요. 저조차도 그 화단을 지나면서 지름길을 통해서 집으로 들어왔고요. 무심결에 말이에요. 그 지름길을 이용했다고 해서 제가 나쁜 사람이냐? 아니에요. 불법이라고 하면 뭐 불법일 수도 있겠지만 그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는 그저 단순한 지름길이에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장사와 뭐 사업, 투자, 그리고 돈을 향하는 태도, 이 모든 것들에 있어서 어딘가에는 지름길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잠시만 버리자는 거예요. 지름길이 있을 수 있어요. 저도 그 지름길을 몰라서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일 수도 있죠. 다만 화단을 가로질러 가는 지름길 정도는 누구나 갈 수 있지만 장사든 사업이든 월 수억, 수십억씩 돈을 벌어들이고 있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지름길은 제대로 된 지름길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 역시도 지름길이 아닌 보통의 길을 뚜벅뚜벅 걸었고 그 결과가 돈으로 이야기해주는 거라는 거죠. 제가 그 대단하신 분들을 좀 폄하하려는 건 아니고 단지 그들이 이야기하는 지름길과 우리가 받아들이는 지름길에는 좀 차이가 있다 정도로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지름길 착각 속에 살았던 시간이 좀 있을 정도로 지름길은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다가오는 악마의 속삭임과도 같은 것이기 때문이에요. 앞서 이야기했던 분이 대화 마지막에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저도 굉장히 공감이 갔던 이야기인데 지금 가고 있는 길이 오히려 더 지름길인 것 같다고 말이에요. 10시간 넘게 매장에서 고기를 볶고 뭐 구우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오히려 이게 자기에게 맞는 지름길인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성공으로 가는, 장사 대박으로 가는, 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지름길이 있다고 믿는다면 그 길을 직접 한번 가보면 돼요. 다만 그에 들이는 시간과 비용 그리고 노동력이 오히려 그냥 원래 길로 가는 것보다 많이 든다면 과연 그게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얼마 전 제가 창원에 일이 있어서 다녀오는데 지름길로 가면 한 15분 먼저 도착한다고 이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지름길로 갈까 생각하다가 그냥 원래 길로 갔어요. 그런데 돌아올 때는 제가 그 길이 조금 궁금해서 방향을 틀어서 지름길을 타봤는데 정확히 5분 정도 차이가 났어요. 5분은 더 일찍 도착을 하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비탈진 길이었고 작은 산도 몇 개 넘어야 했으며 그다지 운전하고 싶진 않은 구간이었어요. 다음에 다시 갈 일이 생기면 절대 이 지름길을 가지 않으리라 좀 다짐을 하면서 끝까지 운전을 했는데 중간에 돌아가기는 꽤 오랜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또 돌아 나오지도 못했거든요. 지름길 때문에 생겨난 에피소드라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어요. 저에게는 무언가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해프닝이었거든요. 아무쪼록 오늘 이 이야기가 지금 힘듦을 겪고 있는 많은 자영업자분들에게 위로와 위안이 되는 희망의 메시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점점 더 나아지고 있다면 바른 길을 가고 있는 게 맞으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권프로 이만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힘내시고요. 많이 파시길 바랍니다.